꺼내서 한번 보여줘봐. 오늘 부천 상동점에 새로운 식구가 왔습니다. Axanthic blue tongue skink. 안 사납네?
얘요?
응.
음, 배고프면 사나워져요. 바나나 반 개씩 먹어요, 한 끼로.
이거 큰 거지, 많이.
엄청 많이 컸죠? 처음에 왔을 때 요만했거든요? 요만했거든요?
음.
네.
아, 난 몰라보겠다, 이거.
턱살이 많아지고, 지난번에 암수구별 해보려고 병원에 데리고 갔는데, 엑스레이 찍어,
귀엽네. 야, 근데 뭐, 뭐가 <laughs> 뚝뚝 떨어지냐, 이거. 껍, 껍질?
탈피 껍데기. 네, 암수구별하려고 하면 데리고 갔었는데, 네, 살이 너무 쪄가지고 안 보여요.
귀엽네. 야, 턱살 봐, 이거. 응. 안 보여?
엑스레이 찍었는데, 안 보여요.
응.
그래서,
대충 이, 알던데? 이 체형하고 두상으로.
네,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 말로는 암컷 출연 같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응.
여기 안 나왔다고.
음. 그런 거 같아, 내가 봐도.
여기가 이렇게.
대가리가 작다, 야.
네.
어, 이 친구는 이제 구월동점 초기에 어, 데려다 놨었는데 분양이 안 돼가지고 다시 어, 상동점으로 왔습니다. 이제 상동점에서 분양합니다. 얘는 어, 상동점에 있던 monkey tail skink 암성체인데요. 분양이 안 돼가지고 어, 구월동점으로 갑니다.
아니, 뭐, 사는 게 더.
야야야, 잠깐만. 야야야야야, 내 옷 나가, 내 옷 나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진짜 발톱이 얘는 나갔네. 아, 지금 얘를 지금 부천점에서 인천점으로 옮기잖아요. 아저씨?
네.
네, 근데 포장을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나요?
아, skink류들이 발톱이 세고 덩치가 커가지고, 특히 몽키테일은 발톱이 길어가지고 요렇게 안 해놓으면 그냥 맨바닥에 던져놓으면 애들이 발톱이 부러져요.
이게 현지에서 수입 올 때도 이렇게 오죠.
네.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 되게 좀 약간 동물학대스럽게 생각을 하더라고. 뭐 이런 데다가 넣어서 뭐 왔다 갔다 하냐.
근데 오히려 이게 제일 안전해요. 안 그러면
이게 안전하고, 이 박스 같은 데는 사실은 이 표면적이 적다 보니까 이게 훨씬 나아요.
애들이 다쳐요. 흔들려서.
전문가들이 이렇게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얘네가 뭐 여기 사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환기가 제일 잘 돼요.
자, 그리고 어, 구월점에서 이제 본점으로 이사 온 친구들이죠. 마지막 남은 이제 몽키 아성체 한 쌍입니다. 얘네를 어디다 둘까요? 둘 데가 몽키 성체가 구월점으로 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아성체 한 쌍이 구월점에 있었는데, 어, 부천점으로 왔습니다. 아? 얘네 핸들링 가능합니까?
아니요?
아, 불가능해요?
얘네 배부르면 가능한데 오늘 배고파서 안 될 것 같은데?
수컷, 암컷 이렇게 있는 김에 제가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통 같은 데 있으면은 잠깐 넣어가지고,
아유.
음, 얘가 수컷. 따로 뭐 이름 짓거나 그러진 않았죠?
예?
이름 짓거나 그러진 않았죠?
수컷이 몽키고요. 암컷이 테일이에요.
아, 이름 짓지 말라니까.
몽키랑 테일이에요.
<laughs> 이름 짓는 순간 분양 안 된다니까?
지금 몽키디 루피보단 나은 것 같아서.
얘가 몽키, 암컷이 테일.
네.
저만의 징크스인지 모르겠는데 이 이름을 붙여버리면은 분양이 잘 안 됩니다. 거의 몇 마리 들어왔더라? 삼십 마리 들어왔나? 그랬는데 그 중에서 베스트 사 안에 드는 애들이 바로 얘네들이에요. 수컷 중에 두 번째로 잘생겼던 친구가 요 친구. 그 다음에 암컷 중에 두 번째로 예쁜 애가 이 친구인데,
좀 작았어요, 왔을 때.
어, 순하네요 얘네. 짜잔, 잘생겼죠. 얘네가 사이즈가 작아도 이 발톱이 진짜 날카롭기 때문에 이 핸들링이 좀 빡셉니다. 자, 내려가시고. 수컷이 확실히 두상이 크고요. 잘생겼어요. 암컷은 조금 다른 느낌입니다. 똑같이 몽키 테일인데 좀 더 화려한, 조금 더 이제 무늬가 들어간 그런 느낌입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이 통에 놓으면 싸우나? 둘이?
안 써요.
와, 얘는 얼룩덜룩합니다. 예, 수입 들어왔을 때 두 번째로 예뻤던 암컷인데 지금 보니까 제일 이쁜 것 같네요. 오, 음, 몸에 이게 참 검버선이 많고요.
활기 중이라서.
이 검버선이 많은 거를 또 저는 좋아합니다. 몽키를 볼 때 약간 그 크레 중에서 슈달 보듯이 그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많거나 적거나 아예 없거나 이래야 됩니다. 몽키는. 예, 목덜미에도 아주 검버선이 많이 생겼네요. 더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봤을 때보다. 그냥 놔둬 지가 내려갈 거야. 자, 이렇게 보면은, 자, 이렇게 보면은 얘가 수컷이고 얘가 암컷이잖아요. 예, 두상을 한번 보시면 돼요. 두상을 얘가 이게 넓적합니다. 이 넓적하고 암컷 같은 경우는 좀 뾰족하죠. 뾰족하고 넓죽하고 모가지도 좀 수컷이 굵고 암컷은 좀, 어, 얇고 그런 느낌이 있어요. skink들이 이 성별 구분하는 게 뭐 popping을 해서 보는 게 제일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 쉽지만 좀 리스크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상으로 구분이 가능한 애들은 이제 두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얘네들은 이제 뭐냐, 그 구월점에서 얼마나 인기가 많았을라나 모르겠지만은, 아, 이제부터 오늘부터는 이제 본점에서 부천점에서 여러분들 보실 수 있고, 아까 보시, 보여드렸던 그 큰 애는 이제 구월점으로 갑니다.
음, 좋습니다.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체형도 보시면은 암컷은 예, 여기가 이, 요런 느낌, 둥그런 느낌. 왜냐면 이제 여기 이제 애기가 여기 이제 자리를 잡고 살아야 되니까 이렇게 둥그런 느낌이고, 수컷은 몽둥이 같은 느낌, 몽둥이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